우리 매치 포인트야.
하나만 잡을게.
아, 더블 폴트예요. 자, 이렇게 되면 구 대 팔이 되면서 글쎄요, 고우리 신봉선 팀에게도 첫 번째 세트 기회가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우리 선수의 서비스 게임이기 때문에요.
나 우리 이기고 있는 줄 알았어.
신경 쓰지 마, 언니.
오케이.
아, 봉선 언니가 점수에 신경을 좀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스코어를 보면은 제가 좀 무너질 것 같아서 점수 신경 쓰지 마. 그냥 이거 하나만 신경 써. 우리 이거 하나만 잡자. 제가 이런 멘트를 계속 했어요.
들어왔죠? 신봉선.
나이스.
나이스 신봉선.
오, 나이스 발리.
신봉선 안으로 들어왔어요. 발리 넘겼어요. 발리 넘겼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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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들어왔어. 한 번 더. 오!
어, 들어왔어요.
넘겼어요.
오!
발리 넘겼어요. 다시! 아! 다시! 넘겼어요. 다시! 신봉선입니다.
나이스 파트너.
나이스 파트너.
최고, 최고.
나이스 파트너. 아, 너무 드라마틱하다. 구 대 구야.
야, 이렇게 되면 구 대 구 듀스가 됐어요.
어, 믿기 어려운 장면이 나왔거든요.
와, 네 탑에서의 플레이.
신봉 선수가 상당히 그 열정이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승부에 또 근성도 있고 저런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나이스 파트너.
와, 구 대 구야.
화이팅!
자, 공만 움직이세요.
구구. 이 점만. 무조건 코트 안에 넣는다.
하나만 잡자. 하나만, 하나만.
아.
길어요. 십 대 구 역전에 성공하는 고우리 신봉선입니다.
자, 십 대 구 하나 더 남았어요.
여기서 미스나면 안 돼. 여기서 미스나면 안 돼.
지지 말자.
이겨야죠.
다시 듀스를 만들어야 되는 지현정, 김희정. 지현정 선수의 서브가 중요해졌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신봉선! 신봉선!
오, 들어왔다.
안쪽에 들어갔어요.
이야, 신봉선! 아, 역시 로브신. 로브신, 로브신!
이겼어.
결국 십일 대 구 첫 번째 세트를 따내는 고우리 신봉선입니다.